조선시대에 칼을 찬 선비가 있었다. 그 칼날에는 내명자경, 외단자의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 마음속을 환하게 밝히는 것은 경이요, 행동을 결단케 하는 것은 의라는 뜻이다. 후세 사람들은 칼날에 새겨진 글자, 경자와 의자를 따서 경의검이라 불렀다. 바로 남명조식 선생 이야기다. 이 글귀는 원래 주역의 두 번째 중지곤괘에 나오는
군자는 병으로서 안을 굳게 하고 의로서 바깥을 바르게 한다.
라는 글에서 유래하였다. 또 선생은 성성자라는 방울을 허리에 차고 다녔는데 움직일 때마다 방울 소리를 내는 성성자는 언제나 깨어있는 심법으로 살아가게 하였다. 선생은 죽을 때까지 성성자와 경의검을 차고 다니면서 공경스러운 마음과 의로운 삶을 살다 가셨다. 경과 유를 숭상했던 유학의 나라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 공경과 의로움을 남명처럼 철두철미하게 지켜낸 선비는 없었다. 남명 선생의 본관은 창녕이며 그의 호 남명은 장자에 나오는 남쪽의 큰 바다를 의미한다. 지금의 경상남도 합천에서 태어나 아버지의 벼슬살이를 쫓아서 서울에 살다가 산청으로 옮겨 산천재를 지어 포학들을 가르치며 단 한 번도 벼슬길에 나가지 않았고 산속에 묻혀 산림처사로 일생을 마쳤다. 산천재는 학문을 닦고 후학들을 가르치던 곳으로 산천이란 이름은 주역의 스물여섯 번째 산천 대축괘에서 따온 것으로 산 밑에 하늘이 있는 괘상이다. 대축괘는
군자는 강건하고 독실하게 안으로 덕을 쌓아 밖으로 빛을 드러내서 날로 새로워진다.
는 의미이다. 즉, 산천재는 세상에 나아가지 않고 산속에 묻혀 심신을 둬야 하고 학문을 크게 쌓아 쓰일 때를 기다린다는 선생의 깊은 뜻이 담긴 당호이다. 그리고 남명이 산천재 앞들에 손수 심고 가고 왔다는 남명매라는 매화나무가 있는데 오백여 년의 풍상을 겪으며 아름다운 꽃을 피워왔다. 해마다 삼월 무렵 연분홍의 꽃이 피는 남명매의 그윽한 향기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선생의 고결함이 스며있는 듯하다. 무엇보다 남명은 조선 성리학 발전에 큰 업적을 남겼다. 퇴계 이황과 같은 해에 태어나 동시대를 살면서 낙동강을 사이에 두고 자퇴계 우남명으로 불리었으며 영남학파의 양대 산맥으로 우뚝 솟은 거유였다. 그런데 남명은 성리학을 중시하면서도 천문, 지리, 의학, 복서, 병법 등의 자학에도 능통하였다.
남명을 따르는 소위 남명학파는 성리학의 이론에만 연연하지 않고 실천궁행, 즉 몸소 갈고 닦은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스승의 가르침을 따랐다. 후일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남명의 정신을 이어받은 홍의장군, 곽재우, 내암, 정인홍 등 당시 의병장으로만 활약한 제자들이 오십여 명에 이르렀으니 남명의 경의 정신이 얼마나 대단하였는지를 알 수 있다. 남명의 경의 정신이 유명해진 일화가 있었다. 선생의 나이 오십오 세 때 생애 최초로 단성 현감이라는 벼슬을 제수받았으나 다음과 같은 사직소를 임금에게 올리고 벼슬길에 나아가지 않았다.
전하의 어머니께서는 신실하고 뜻이 깊다고는 하나 실은 구중궁궐의 한 과부에 불과하고 전하는 아직 어린이다만 돌아가신 선왕의 한 고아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백 가지, 천 가지로 내리는 재앙들을 어찌 감당할 것이고 억만 갈래로 흩어진 민심을 어떻게 수습하시겠습니까?
이 상소 하나로 두메산골 무명의 선비에 불과했던 남명을 조선 팔도에 널리 알리게 된 단성현감 사직소이다. 선생은 문정왕후의 수렴청정으로 요척정치의 폐단과 비리를 통렬히 비판하면서 임금이 더 분발하여 명군의 반열에 오르기를 간절히 바라며 미련 없이 벼슬을 던져버린 것이다. 이 일을 계기로 선생의 명성은 저 멀리 한양의 선비들까지 알려져 곽재우, 정인홍, 정탁 등 당대 뛰어난 인재들이 선생의 문하로 몰려들었다. 또 하나 전해 내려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다. 홍명희의 소설 임꺽정에 나오는 이야기다. 어느 날 남명이 한강 나루터에서 배를 탈 때 일이었다. 남명이 탄 나룻배가 강 중간을 지날 때쯤 이미 떠난 나루터에서 누군가 뱃사공을 부르는 것이 아닌가. 그러자 뱃사공은 한숨을 내쉬며 왔던 대로 다시 뱃머리를 돌렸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남명이 사공에게
도중에 돌릴 것이 아니라 우리를 내려주고 다시 오면 될 것 아닌가.
라며 말하자 사공왈
저놈들이 어떤 놈들인지 아십니까? 그 유명한 정난정을 첩으로 둔 윤형원 대감의 수하로 저희처럼 힘없는 백성들에게 저지르는 폐악이 하늘을 찌릅니다요.
라며 탄식을 하는 것이 아닌가. 다시 가서 그들을 태우고 오는 중에 패거리 중 한 명이 나룻배의 가운데에 앉아있던 남명의 옆자리로 와서는 영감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라며 의도적으로 자꾸 구석으로 밀치며 시비를 거는 것이 아닌가. 평소 불의를 못 참는 남명인지라 곁에서 수중들던 덕대에게 손을 봐주라는 눈치를 보내자 윤대감의 패거리들은 모두 강물에 내동댕이 쳐 허우적거렸다. 이날 이천 땅에 볼일 보러 갔다가 윤대감댁으로 돌아가는 길에 평소 하던 대로 행패를 부리던 건달들이 오늘에야 제대로 주인을 만나 강물 속으로 쳐넣어지는 수모를 당했던 것이다. 행색도 남루한 시골 노인에게 이런 수모를 당한 패거리들은 그 길로 곧장 윤대감에게 달려가 자신들이 당한 것을 일러바쳤다. 세상에 무서울 것 하나 없는 유형원의 수하라는 것은 조선 팔도 사람이라면 다 아는데 감히 이렇게 망신을 줬다고 생각하니 화가 치밀어 윤대감조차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단단히 혼내주려고 그 노인네를 수소문하였던 것이다. 그런데 며칠 후 뜻밖에도 윤대감이 조용히 수하들을 부르는 것이 아닌가. 윤형원이 말하길
일인지야 만인지상의 자리에 있는 내가 조선 땅에서 못할 바가 없지만 오직 지리산의 조판관에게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자네들이 참게나.
라고 타일렀다는 것이다.